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남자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테슬라 차를 타지 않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테슬라 차가 현존하는 차 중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저렴한 차이고, 특히 테슬라 차를 타면 거의 매월 심심하지 않도록 사소한 것들을 업데이트해 줍니다. 심지어 일 년에 한두 번은 스프링 업데이트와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차를 완전히 새로운 모델로 만들어 새로운 차를 타는 것과 같은 기분이 되도록 만들어 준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차를 타면 자율주행 기능이 일부 들어간 오토파일럿이 공짜로 줍니다. 테슬라를 타지 않은 사람들이 주변에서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것이 오토파일럿을 구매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오토파일럿은 신호등이 없는 도로에서 거의 완벽하게 자율적으로 운전해 줍니다. 이 기능은 주로 고속도로에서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하고 차선을 유지시켜 줍니다. 이 기능만으로도 현존하는 모든 자동차 메이커들을 통틀어서 주행 보조장치로서 최고의 기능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약 구십삼 퍼센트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이 공짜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에프에스디는 미국과 캐나다에서 여러 도로에서 어떤 환경에 관계없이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보다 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에프에스디가 할 수 없는 것은 응급차나 경찰차가 올 때 옆으로 피해주는 것. 미국에서는 스쿨버스가 정차하면 자기 차선뿐만 아니라 반대편 차선까지 정차를 해야 하는데 이것을 아직 인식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도로에 팟홀이 있을 경우 그것을 인식하여 피해서 운전하는 것을 아직은 못합니다. 이 같은 아주 사소한 것을 제외하고는 거의 완벽하게 운전해 줍니다. 이것은 에프에스디 브이 십이 점 삼 이상의 기능이고 현재 직원들에게 배포되어 테스팅하고 있는 브이 십이 점 사에서는 운전대에 손을 올리지 않아도 되고 브이 십이 점 사의 버그를 잡으면 현존한 것보다 열 배 정도 개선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번 주부터 개선된 브이 십이 점 사 점 이가 대규모로 배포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브이 십이 점 오 이상에서는 차량 호출 기능인 summon 기능까지 완벽하게 구현되고 브이 십삼 이상에서는 더 이상 운전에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단계가 될 것이고 이것은 일 년 이내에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가장 저렴하고 유지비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이제 새로 차를 구입하고자 하신다면 적극적으로 테슬라를 구입할 것을 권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